제가 요즘 들어서 제일 재밌는 질문을 받은 게요. 음, 시합 전에 선수들은 어떻게 먹어요, 밥을? 그렇게 그 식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여쭤봐 주신 분이 계시는데, 그거를 답을 하면서 되게 재밌게 설명을 했어요. 그, 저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왜냐면 사실 어렸을 때서부터 여기 미국에서는 그 선수들한테 그 좀 교육을 어느 정도 해줘요. 어, 뭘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뭐 몇 시간 전에 먹어야 되는지, 어떤 음식이 너무 무겁고 안 좋은지 막 그런 거를 설명을 해주는데, 어, 동호인분들은 사실 그런 거를 잘 모르시니까 그 여쭤봐 주셨는데, 어, 선수들은 일단, 어, 최대한 가볍게 먹으려고 그래요. 시합 전에는. 연습할 때는 좀 다르지만 연습할 때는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먹고, 어, 좀 정신적으로 좀 그 충전이 되게 보충이 되게 좀 먹고 싶은 거를 먹는 편인데, 어, 시합 전에는 좀 가볍게 먹어요. 왜냐면은 무거우면은 뛰질 못하니까요. 너무 뛰질 못하고 속이 불편하면은 뛰기 쉽지 않으니까 그렇게 먹는데, 음, 한국 분들이, 동호인 분들이 제가 그 시합 같은 걸 할 때 제일 많이 드시는 걸 보는 거는, 어, 김밥이에요, 김밥. 근데 김밥을 먹으면은 진짜 그 김이 소화도 안 되고 막 얹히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 김밥을 좀 많이 먹고 뛰면은 되게 힘들어요. 몸도 힘들고 그, 그 발도 무거워지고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되게 힘들어요. 근데, 근데 그거를 제가 이제 본다고 해서, 어, 그 시합에, 시합장에 제가 뭐 놀러 가거나 뭐 그, 그 관리, 그, 그 스텝으로 제가 일을 한다고 해도 제가 그 동호인분들한테 김밥 드시지 마세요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 다 김밥밖에 없고 뭐 김밥이 제일 편하고 하니까 그렇게 하는데, 어, 그 미국식으로 따지면 좀 샌드위치식이죠, 하, 김밥이. 근데 미국 선수들은 그, 그 선수들은 어, 파스타나, 그러니까 가볍게 먹는 파스타나 크림 종류 마-, 말고 그냥 토마토 소스나 그런 거를 먹고, 아니면 오일 종류를 조금 살짝 뿌려서 먹든지 그렇게 하고, 아니면은 샌드위치를, 어, 가볍게 먹어요. 그렇게 먹기 때문에 샌드위치하고 김밥하고 이렇게 개념은 비슷하지만 김밥은 그 김 때문에 너무 소화가 안 돼요. 그리고 쌀 자체가 소화가 좀 잘 안 되기 때문에, 좀 무겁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되는 것보다 무겁기 때문에, 어, 김밥을 최대한 피하려고 하죠, 선수들은. 어, 그리고 또 김밥이 주로 이제 시합장에 가거나 그러면 그게 되게 준비가 많이 되고 그걸 싸가지고 하시는데, 김밥이 있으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떡볶이요.
떡볶이도 쌀 종류이기 때문에 되게 무겁고 많이 드시면 무겁고, 무거운 것도 문제지만 사실 떡볶이가 매워요. 매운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매운, 맵고 자극적인 거를 드시고 시합을 뛰면은 어, 속이 불편하고 어, 화장실을 가야 되는 좀 안 좋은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떡볶이랑 매운 거, 뭐 그런 자극적인 음식, 그리고 어, 김밥 같은 거는, 김밥은 자극적이진 않지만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좀 피하시는 게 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데, 이 컬처상 한국 그 문화라 그래야 되나? 한국 그 먹는 습성상 김밥을 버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편하기 때문에. 일단 싸가면은 먹기가 편하고, 그리고 한국 분들 마인드 자체가 아, 밥을 먹어야지 힘을 쓸 수 있지 하시니까 이게 좀 쉽지 않은데, 어, 되도록이면은 김밥 같은 거는 조금 피하시고, 어, 꼭 혹시 드셔야 된다면은 김밥은 너무 많이 드시지 말- 말고, 어, 몇 개만, 몇 개만 드시고, 어, 시합을 하시면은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어, 제가 선수들도, 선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김밥을 먹고 이렇게 속이 안 좋아가지고 얹힌 적이 몇 번 있어가지고, 특히 긴장을 하니까요, 또 선수들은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김밥은 안 드시는 게, 어, 좋습니다. 아, 그리고 그, 그거를 여쭤보시다가, 어, 그러면 시합 도중에 너, 가볍게 먹으면은 시합 도중에 너무 그 배고프지 않으시냐 그렇게 여쭤보셨는데, 시합 도중에는 바나나를 먹어요. 바나나를 먹는 선수들이 제일 많고, 그리고 시합장에 가면 바나나가 준비된 경우가 좀 많아서, 아니면 그 선수가 싸, 직접 싸가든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바나나를 먹든지 아니면은 그 스낵바, 스낵바를 많이 싸가서, 그리고 스낵바도 너무 달지 않은 그런 스낵바로 하셔야지, 너무 달면은 또 당이 너무 많으면 또 안, 안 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 에너지가 스낵바보다는 그 바나나가 좀 더 빨리 에너지로 가요. 어, 제, 저는 그, 뭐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만, 바나나는 먹으면은 바로 에너지로 간다는 그, 그것 때문에 이제 선수들이 바나나를 많이 먹고 선택을 많이 하죠. 무겁지도 않고요. 어, 일단 그거를 아셨으면 좋겠고, 어, 일단 또 생각나는 건 그냥 김밥을 좀 피하셨으면 좀 좋겠어요. 네.